자, 이 안에 있는 숫자 알려주세요. 뭐가 있어요?
구,
구. 그 다음에 이.
이. 이는 아까 있었던 건데 여기.
이. 그 다음에
하.
사.
하는 여기 있어요. 빨강.
자, 그 다음 또 무슨 숫자가 있어요?
칠.
칠? 칠이야? 응? 칠이네.
안에 들어있죠?
응, 그냥 있다고 치죠. 다 옆에 거 해보자.
여기 칠. 여기 칠.
응, 칠. 와, 이거 맞췄네. 이거 상당히 어려운데. 오, 자, 옆에 있는 거 해보자.
응.
옆에 무슨 숫자가 있어요?
일.
일.
이거 일.
일. 또
오.
오.
여기 오다. 오.
오. 그 다음 또 무슨 숫자가 있지? 또 무슨 숫자가 안에 있어요?
하.
사. 다시 그거 이용하고. 또 무슨 숫자가 있지?
아니야. 하 맞히고.
어, 찾아 맞히고. 또 무슨, 음, 팔.
팔.
우와, 잘했다. 와, 어려운 거 잘한다.
응.
자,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것도 뭐 해보자. 옆에 있는 또, 옆에는 무슨 숫자가 있어요?
구.
구.
구 꺼내주세요.
아까 했던 거 이용하지.
구.
응.
육. 구지, 구.
응. 구. 자, 해보자. 또 무슨 숫자? 아, 구랑 육이 있어. 와, 그 다음 또 무슨 숫자가 있지?
칠.
칠.
아까 요거지?
응, 칠. 그 다음 또 무슨 숫자가 있어요?
그 다음, 한!
와, 삼 있고.
끝!
와, 잘했다. 또 마지막으로 옆에 여기 안에는 무슨 숫자가 있지?
이!
이. 야, 이렇게 섞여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알아봐?
이 요거지?
음, 이. 이.
이.
또 무슨 숫자가 있지?
육.
육. 우와.
그 다음엔 오.
오.
오는 저거야. 오.
오. 또 무슨 숫자가 있지?
팔.
팔.
파랑 하늘색.
어, 하늘색. 와, 잘했다.
응.
원석 되게 잘했다.